안녕하세요. 보험퍼즐 김영인 팀장입니다. 오늘은 사 세대 실비보험 전환 나도 해야 할까라는 주제를 통해서 고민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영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전 실비가 좋다, 전환하면 무조건 손해라는 이야기들을 들으셨을 텐데요. 하지만 막상 숫자로 따져본다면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세대별 실손보험 차이, 그리고 전환해야 유리한 사람, 유지해야 할 사람 확실하게 구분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일 세대, 이 세대 실비보험을 준비해서 유지 중이신 분들에게는 끝없는 숙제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 실비 전환에 대한 내용입니다. 무조건적으로 전환을 해야 할지 아니면 전환을 하지 말아야 할지 이 선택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을지 오늘 제가 속 시원하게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실비보험 가입 시기에 따라 보장 내용과 가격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조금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정리해 봤는데요. 일 세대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내가 언제 실비에 가입했는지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되시는데요. 혹시 가입 시기를 잘 모르시겠다면 가입한 보험사의 고객센터로 전화를 하셔서 보험증권을 한번 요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 계약 날짜가 명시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가입 시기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표를 한번 보시면 이천구 년 구월까지 판매된 실비는 표준화 이전의 일 세대 실비로 분류됩니다. 손해보험사 상품에 가입하신 경우 자기부담금 없이 치료비를 백 퍼센트 보장받을 수 있는 실비가 제공되었고, 생명보험사 상품에 가입하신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만 보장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한 현재는 가입이 불가능한 일반 상해 의료비 특약이 포함되어 있다면 자동차 사고나 산재 사고와 같은 경우에도 오십 퍼센트 중복 보장이 가능하므로 보장면에서는 매우 우수한 상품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일 세대 실비보험은 표준화 이전에 판매되었던 상품이기 때문에 가입한 보험사나 시기에 따라 보장 내용의 차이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보장 내용이 우수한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만큼 보험료가 조금 높은 편입니다. 일 세대 실비는 백 퍼센트 보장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매우 매우 유리하지만 보험료가 가장 비싼 상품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현재는 판매가 중단되어서 신규 가입자가 없기 때문에 기존 가입자들의 평균 연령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연령 증가에 따라 보험금 청구의 빈도도 자연스럽게 높아지게 되겠죠. 결국 이렇게 높아진 손해율은 누군가가 감당해야 합니다. 그 부담들은 일 세대 실비 가입자 전체의 보험료 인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즉, 높아진 손해율만큼 보험료도 함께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하자면 보장이 좋은 만큼 보험료도 높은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 세대 실비보험인데요. 이 세대 실비는 이천구 년 시월부터 이천십칠 년 사월까지 판매된 상품으로 상대적으로 오랜 기간 판매된 만큼 중간중간 몇 차례 변화가 있었습니다. 같은 이 세대 실비라고 해도 가입 시점에 따라 보장 내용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대표적인 변화 중 하나는 이천십삼 년 사월 이후인데요. 기존에는 삼 년마다 갱신되던 실비보험이 일 년 갱신형으로 변경되었고, 이때부터는 재가입 주기라는 개념이 새롭게 도입되었습니다. 재가입 주기는 십오 년인데요. 즉 실비보험을 가입한 뒤에 십오 년이 지나면 재가입 시점에 도래하게 되고 그 시점에 판매되고 있는 실비보험 상품으로 자동으로 전환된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재가입 시점에 오 세대 실비가 판매되고 있다면 오 세대로, 육 세대가 판매 중이라면 육 세대 실비보험으로 전환되는 방식입니다. 또 하나 기억하셔야 될 점은 재가입 시 별도의 심사가 없다는 것인데요. 즉 병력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대로 재가입이 가능하고 보장 만기는 백 세까지 유지됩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급여 비급여 구분 없이 자기부담금이 십 퍼센트였지만 현재는 비급여 항목의 자기부담금이 이십 퍼센트로 상향되어서 비급여는 팔십 퍼센트까지만 보장받을 수 있는 구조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이 세대 실비에 가입하신 분들 중에서는 현재 내 실비보험이 어떤 보장을 가지고 있는지 헷갈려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하지만 지금 보시는 이 표를 참고하시고 가입하신 날짜를 확인해 보시면 내가 어떤 조건으로 실비보험에 가입되어 있는지 간단하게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삼 세대 실비보험입니다. 삼 세대 실비는 이천십칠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 년 유월까지 판매된 상품인데요. 이 시기의 가장 큰 특징은 일부 비급여 항목이 별도로 분류되었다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도수치료, 비급여 주사료, 엠알아이 등이 비급여 삼 종 항목으로 구분되었고 이 항목들에 대해서는 자기부담금이 삼십 퍼센트로 설정되었습니다. 또한 이들 항목은 보장 횟수와 금액에도 제한이 생기게 되면서 결국 비급여 치료에 대한 손해율을 관리하는 목적으로 변화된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세대 실비에 가입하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보험료에 대한 부담이 덜한 편입니다. 하지만 일 세대나 이 세대 실비를 유지하고 계신 분들, 특히 오십 대 이상 가입자분들 경우에는 갱신 시점마다 보험료가 일 점 오 배, 두 배 예상치 못한 보험료 인상에 놀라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현재까지 판매되고 있는 사 세대 실비보험의 경우에는 급여 항목은 팔십 퍼센트, 비급여 항목은 칠십 퍼센트까지만 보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험금 청구 이력에 따라 보험료가 인상될 수도 있는 할증 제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기존 세대에서 존재했던 비급여 자기부담금 한도가 이백만 원 한도로 사라졌기 때문에 일부에서는 절대 전환하면 안 된다, 전환하면 무조건 손해다라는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이러한 주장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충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단정적으로 판단하기보다는 본인의 연령, 건강상태, 병원 이용 빈도 등을 기준으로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전환을 고민하시는 분들 중 상당수는 오십 대 이상인 분들의 경우가 많은데요. 이 연령대에서는 병원을 거의 이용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매달 실비보험료로 십만 원에서 많게는 이십만 원까지 납부하고 계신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민을 좀 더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보험 다모아라는 사이트에서 실손의료비 보험 계약 전환 간편 계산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계산기를 활용하시면 지금 내가 실비보험을 전환하는 것이 유리한지 불리한지 간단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먼저 현재 가입 중인 실비보험의 세대를 선택해 주시고요. 예를 들어 본인의 실비가 일 세대라면 일 세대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가입한 보험사, 성별, 생년월일을 차례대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시로 오십 대 남성 기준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소득 분위는 알고 계시면 일 분위부터 십 분위 중 해당하는 항목을 선택해 주시고 정확히 모르신다면 모름으로 체크하셔도 계산이 가능합니다. 현재 실손보험료를 얼마나 내는지를 작성해 주시고요. 십만 원을 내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모든 항목을 입력하신 후 자동 입력 항목을 체크하시면 사 세대 실손으로 전환했을 때의 예상 보험료가 자동으로 갱신됩니다. 예를 들어 오십 대 남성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월 이만 천구백칠십오 원이라는 결과가 나오는데요. 현재 가입 중인 실비보험 급여 비급여가 몇 프로인지 공제금액이 얼마인지 적어주셔야 하는데 모르면 그냥 자동 입력이라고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시고요. 급여, 비급여, 의료비 간소화 입력 체크하시고요. 연간 의료 이용량이 얼마인지 작성하시면 되는데 도수치료로 연간 백만 원씩 사용하시는 분들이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통원 질병 쪽에 백만 원 작성해 주시고 일 년에 통원 열 번 하시는 분이라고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제 실제 비교를 통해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세대 실비부터 보겠습니다. 월 보험료가 약 십만 원이라면 일 년 동안 총 백이십만 원을 납부하게 됩니다. 통원 치료 시 해당 본인 부담금이 오천 원이기 때문에 연간 십 회를 통원하면 본인 부담금은 총 오만 원입니다. 즉, 총 낸 보험료는 백이십만 원, 실제로 지급받은 보험료는 구십오만 원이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백이십만 원을 납부하고 구십오만 원을 보장받았으니까 거의 대부분의 지출을 돌려받은 셈이죠. 그래서 일 세대 실비는 정말 좋다라는 평가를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사 세대 실비를 살펴보겠습니다. 월 보험료가 약 이만 천구백칠십오 원이라면 일 년간 납부하는 금액은 이십육만 사천 원입니다. 본인의 의료비 부담액이 약 이십칠만 구천 원, 보험사로 받은 보험금은 칠십이만 천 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즉, 보험료는 훨씬 적게 냈고 받은 보험금은 일 세대보다는 적지만 본인 부담금까지 고려한다면 총 칠십일만 원가량 절감한 셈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사 세대 실비가 보장면에서 불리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 비용 효율을 따져보면 훨씬 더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계산 차이가 발생할까요? 가장 큰 이유는 처음부터 납입하는 보험료 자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일 세대 실비 가입자의 의료비 본인 부담금은 오만 원, 여기에 연간 보험료 백이십만 원을 더하면 총 지출은 백이십오만 원입니다. 반면에 사 세대 실비 가입자의 의료비 본인 부담금은 이십칠만 구천 원, 연간 보험료는 약 이십육만 사천 원이기 때문에 총 지출은 약 오십사만 삼천 원입니다. 즉 연간 의료비가 백만 원에 이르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일 세대 대비 칠십일만 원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셈인데요. 이 차이는 이 년, 삼 년, 오 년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크게 벌어지는데 오 년의 누적 기준으로 보면 무려 사백십삼만 원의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사 세대 실비보험은 급여 이십 퍼센트, 비급여 삼십 퍼센트의 본인 부담금이 적용되기 때문에 표면적으로는 부담이 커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납입하는 보험료 자체가 낮기 때문에 실제로 따져보면 일 세대 실비보다 유리한 경우도 참 많습니다. 일 세대 실비는 백 퍼센트 보장이니까 무조건 좋다라는 이야기는 인터넷만 조금 검색하더라도 쉽게 나오는 정보이고, 물론 보장만 놓고 본다면 당연히 일 세대 실비가 탄탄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에 따른 매달 보험료 부담이 크고 해마다 인상폭도 상당하기 때문에 무조건 좋다라고만 보기엔 현실적인 차이가 너무나도 큽니다. 결국 중요한 건 보장을 얼마나 받느냐 보다 내가 얼마를 쓰고 얼마나 돌려받느냐입니다. 그런 면에서 실제 사례를 숫자로 하나하나 따져보면 사 세대 실비는 본인 부담금이 일부 존재하더라도 전체적인 지출 총액을 보면 오히려 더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 세대 실비는 무조건 불리하다, 전환하면 손해다와 같은 말은 사실과는 거리가 있는 잘못된 판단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실비보험으로 매달 십만 원을 납부하시는 분 기준으로만 계산해도 이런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 월 십오만 원, 이십만 원씩 납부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더 말하지 않아도 전환이 훨씬 더 유리하겠다는 계산이 금방 나올 겁니다. 실제 지출과 환급액을 숫자로 하나하나 비교해보면 전환을 통해 절감할 수 있는 비용이 상당히 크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보험료적인 측면 외에도 실제 보장을 경험해보신 분들 중에는 일 세대 실비보험의 제한사항에 불편을 겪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일 세대 실비보험은 동일한 상해나 질병에 대해 최대 삼백육십오 일까지만 보장하고 이후에는 백팔십 일의 면책기간이 적용됩니다. 어떤 경우냐면 예를 들어 골절로 핀을 삽입하고 일 년 후에는 그 핀을 제거하는 수술을 받게 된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핀 삽입 당시 발생한 의료비는 보장 대상이지만 일 년이 지나서 핀을 제거할 때는 그때 발생된 병원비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예시로는 뇌졸중을 진단을 받고 수술을 받은 후 일 년이 지난 시점에 추가적인 진료가 필요한 경우입니다.
이때 역시 이미 백팔십 일 면책기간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이후의 치료비에는 보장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일 세대 실비보험이 보장면에서는 뛰어난 점이 분명하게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단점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보장기간의 제한, 면책기간, 높은 보험료와 갱신부담 등 실제로 경험해보신 분들이 불편함을 느끼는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따라서 일 세대 실비니까 나는 무조건 유지해야 한다라는 생각보다는 본인의 건강 상태, 의료 이용 패턴, 그리고 실제 보험료 부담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보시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참고로 이 세대 실비보험도 구십 일 면책기간이 적용됩니다. 따라서 동일한 사고나 질병에 대한 일정 기간이 지나면 보장에 제한이 생긴다는 점에서 일 세대와는 차이가 다소 있지만 면책 구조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따라서 일 세대 또는 이 세대 실비보험에 가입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오늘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사 세대 실비보험으로의 전환을 진지하게 고려해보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기준으로 보면 전체 가입자의 약 구십오 퍼센트는 보험금을 청구하지 않거나 오십만 원 이하의 소액 청구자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백만 원 이상 보험금을 수령하는 가입자는 전체 가입자의 이에서 삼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통원 기준으로도 팔십 퍼센트 이상이 무청구자이거나 연평균 십만 원 미만의 소액 청구자에 해당하고요. 연평균 삼십만 원 이상 수령하시는 분들도 전체 가입자의 약 구 퍼센트 수준입니다. 즉 지금까지 예시로 들어드린 백만 원 또는 이백만 원 기준도 사실은 아주 극소수의 경우를 기준으로 계산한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 세대 실비가 비용 효율적이라는 결과가 나왔다는 점에서 연간 의료비 지출이 이백만 원 이상인 예외적인 경우가 아니라면 전환이 유리하다는 결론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됩니다. 또 한 가지, 많은 분들이 사 세대 실비보험 전환을 고민하실 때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 중 하나가 보험료 할증 제도입니다. 일부에서는 청구만 하면 보험료가 두 배, 세 배, 최대 네 배까지 오른다는 이야기를 듣고 전환을 망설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실제 데이터를 보면 그럴 가능성은 매우 희박합니다. 사 세대 실비보험에서 할증 대상이 되는 비율은 다음과 같은데요. 삼 등급은 영 점 팔 퍼센트, 사 등급은 영 점 칠 퍼센트, 오 등급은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 즉 백만 원 이상 비급여 청구를 초과하는 가입자는 전체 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한 극소수입니다. 또한 설사 이 낮은 확률을 뚫고 할증 대상이 되더라도 할증은 오직 비급여 보험료에만 적용되고 그마저도 일시적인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에 비급여 의료비로 백일만 원을 사용했고 이천이십오 년에 할증이 적용된다고 해도 이천이십오 년에 구십구만 원 이하로 사용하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다시 정상적인 보험료로 복귀합니다. 즉 할증은 단지 일시적이고 회복 가능한 구조라는 점에서 전환을 무조건 피해야 할 이유는 되지 않습니다. 결국 소수의 과다 청구자나 잦은 의료 행위를 반복하는 분들 때문에 정상적인 가입자들까지 불이익을 보는 상황이 생기고 있는데요. 사 세대 실손보험의 할증 제도는 이런 비정상적인 청구 패턴을 막기 위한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청구가 거의 없거나 의료비 사용이 적은 가입자들은 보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물론 연간 의료비 지출이 이백만 원 이상이신 분들이라면 연간 자기부담금 한도인 이백만 원을 초과해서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전환하지 않는 것이 더욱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전체 가입자 중 극소수에 해당하는 사례일 뿐입니다. 실비보험을 연간 이백만 원 이하로 사용하는 가입자 기준, 즉 전체 가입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해당되는 부분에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현재 실비보험에 부담을 느끼고 계시다면 보험사 콜센터에 전화를 꼭 하셔서 사 세대 실손보험으로 계약 전환을 한번 진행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어, 나중에 나이 들고 아프면 어떡하나요? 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요. 물론 누구나 미래를 걱정할 수는 있지만 이런 식으로 걱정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습니다. 내일 출근하다가 교통사고로 사망할 수도 있다고 가정하면 지금 당장 종신보험에 가입하셔야 하고, 오늘 고기를 먹다가 치아가 부러질 수도 있으니 치아보험도 필요하고, 내일 아침 일어났는데 몸이 이상해서 병원에 갔더니 암 진단을 받을 수 있다고 가정하면 암보험, 수술비 보험, 암치료비 보험, 간병인 보험까지 모두 준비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혹시 나중에 이런 질병이 생기면, 이런 사고가 당하면 하는 가정을 끝없이 반복하다 보면 보험료만 매달 백만 원이 넘게 납부하면서도 끝도 없이 불안한 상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 세대 실비보험이 좋다는 것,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하지만 과도한 보험료 지출은 오히려 내 노후의 자산을 갉아먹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차라리 사 세대 실비보험으로 전환을 하시고 매달 절약되는 차액을 꾸준하게 저축해서 정말 필요할 때 의료비로 활용하는 것이 훨씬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앞서 숫자로도 충분히 설명해 드렸듯이 이제는 불필요한 지출에 대한 고민을 내려놓고 올바른 결정으로 내 보험을 재정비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비보험은 우리가 중증질환이나 큰 질병에 걸렸을 때 실제 치료비를 보장해주는 유용한 보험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실비가 있다고 하더라도 본인 부담금은 발생하고 치료를 받는 동안 일을 하지 못하게 된다면 소득이 중단되는 경제적 리스크도 생깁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삼 대 진단비 보험 또는 종합보험, 수술비 보험 등을 함께 준비하는 것이 좋은데요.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건강 악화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금전적 리스크만 제대로 대비하면 충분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대비는 실손 의료비 보험과 종합보험만으로도 충분하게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표는 불필요한 담보는 제외하고 꼭 필요한 보장만으로 알뜰하게 구성한 비교 제안서 표입니다. 예를 들어 십 대 남성은 월 사만 원대 중반, 이십 대 남성은 오만 원대 후반, 삼십 대 남성은 팔만 원대 초반, 사십 대 남성은 십만 원 초반, 오십 대 남성은 십팔만 원 정도면 충분한 보장이 설계가 가능합니다. 앞서 제가 일 세대 실손과 사 세대 실손을 비교해 드렸었는데요. 오십 대 남성 기준으로 사 세대 실손으로 전환하고 종합보험까지 함께 준비한다면 월 이십만 원 초반 수준에서 효율적인 보장 설계가 가능합니다. 만약 지금 오십 대인데 보험료를 매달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이상을 내고 계시다면 지금이 꼭 점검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번에는 여성분들을 위한 보험료 비교표입니다. 십 대 여성은 월 사만 원대 초반, 이십 대는 오만 원, 삼십 대는 칠만 원, 사십 대는 십만 원, 오십 대는 십이만 원 초반대면 종합보험을 충분하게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 보장 내용 역시 삼 대 진단비, 수술비, 항암치료 특약, 삼 대 이식 수술비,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 담보까지 꼭 필요한 담보들만 선별해서 가성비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험은 많이 드는 것이 아니라 꼭 필요한 걸 제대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리해드리자면 실손보험은 보험료가 저렴하면서도 보장 범위와 효율이 뛰어난 상품입니다. 크고 작은 대부분의 질병이나 상해에 대한 병원비를 효과적으로 커버할 수 있는 핵심 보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일 세대, 이 세대 실비가 좋다는 이유로 무조건 전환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기도 하는데요. 그건 어디까지나 연간 의료비 지출이 이백만 원 이상인 극소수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보험은 이것저것 많이 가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실손보험, 종합보험, 그리고 운전하시는 분들은 운전자 보험까지 이렇게 세 가지면 대부분의 리스크를 충분히 대비가 가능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보험은 지출 항목 중 결코 작지 않은 비중을 차지하는 고정 지출 비용입니다. 그리고 보험은 저축이나 재테크가 아니라 철저하게 소비로 계산해야 한다는 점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에는 산정특례제도, 의료급여제도, 노인장기요양보험, 재난적 의료비 지원제도, 본인부담 상한제, 임신, 출산 관련 제도 등 국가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보건의료보장제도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보험이 많지 않더라도 실손보험과 꼭 필요한 삼 대 진단비 중심의 종합보험만 잘 준비되면 충분히 안정적인 의료비 대비가 가능합니다. 지금이라도 내 보험을 점검해 보시고 불필요한 지출은 과감하게 줄이시기 바랍니다. 저희 보험 퍼즐에서는 보험을 가입하실 때 최선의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삼십여 개 손해보험사 및 생명보험사 상품을 비교 설계와 보장 분석을 통해 꼼꼼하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가지고 계신 보험에 대해 전반적인 점검이나 조언, 컨설팅이 필요하시다고 느끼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댓글창에 남겨드린 상담 신청 링크를 통해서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주변에 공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꼭 필요하고 유익한 정보로 다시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험퍼즐 김영희 팀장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